네, 안녕하세요. 산골촌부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 버섯을 발견해 가지고 이 추억 속의 버섯인데, 예, 팽이버섯이라고도 하고 팽버섯, 팽나무버섯, 뭐 여러 가지 명칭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팽이나 거기에서 팽이가 이자가 버섯을 나타낼 때 쓰는 말, 우리가 송이, 능이 하잖아요. 그런 이자로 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냥 팽나무에서 자란, 근데 지금 팽나무에서만 자라는 게 아니라 활엽수 같은 거 고사목에서 이 버섯이 발생을 하거든요. 제가 이게 단번에 알아봤던 것은 저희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가지고, 어렸을 때 그 시골에 포플러 나무를 가로수로 많이 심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포플러 나무를 베어내고 나면은 그 다음에나 그 다음 해에 그 밑둥에서 이 버섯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버섯은 이 다발 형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수없이 많게 이게 버섯이 자라잖아요. 예, 이 다발 형식으로 자라기 때문에 수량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. 지금 있는 이 둘레를 삥 둘러서 나무 그루터기 밑에 이렇게 지금 버섯이 자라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. 예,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양이 한꺼번에 자랍니다. 다만 이게 단점이 표면에 이 젤라틴 성분이 있어 가지고 올라올 때 이렇게 흙이나 돌 같은 것들이 끈적끈적 달라붙습니다. 그래서 손질하기가 여간 번거로운 것은 아닙니다. 근데 그 맛은 또 좋거든요. 그래가지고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볶아 먹어도 맛있고요. 그 우리가 시중에서 마트 같은 데서 팽이버섯을 사잖아요. 그 팽이버섯이 이 버섯과 비슷한 버섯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걔는 하얗지만은 얘는 갈색이거든요. 이게 이제 야생 팽나무버섯, 팽이버섯입니다. 네, 물에 담궈서 손질을 해가지고 먹으면은 쫄깃한 맛과 식감이 아주 그만인 버섯이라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